자, 오늘 삼십 장 서원에 대해서 나옵니다. 우리 서원을 좀 생각하면 약속, 약속을 하지 말지 뭐더러 약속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을까. 또 특별히 하나님께는 그거 안 하는 게 좋죠. 뭐 그전에는 너무 이런 서원이 많았기 때문에 남발하고 잘 안 지키기 때문에 그건 참 모양새가 그렇다. 사람하고도 약속하고 뭐 안 지켜버리고 그러면 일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신중하게 해야 되고 꼭 지켜야 된다 그런 게 있는데, 그래서 이제 많은 교인들은 아예 서원할 필요 없어. 뭐 그거 뭐더러 해야 돼. 뭐 이렇게 생각이 쉬울 겁니다. 근데 저는 여호와께 서원은 원래 신중하게 해야 되지만 해야 된다고 봐요. 우리 뭔 일이 있으려면 만나자, 약속하고 몇 시에 거리 갈게, 거리 온나, 이래 만나잖아요. 그리고 만나서 뭔 일을 하든지 뭐가 되는 거지. 그런 거 하지 말고 우리 우연히 만나면 하게 그렇게 해요. 우연히 사거리에서 만날 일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거 안 되는 일이지. 우리 우연히 만나면 뭐 하게? 이게 안 될 일이란 말이에요. 이게 다 계획이 있고 약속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갈수록 어, 다 약속하는 거지. 예. 그래서 선진국으로 갈수록 예약 문화, 약속하고 식당도 예약하고 관공서도 예약하고 다 그러지. 또 그 사람들이 그냥 받아주지도 않아요. 예약했어요? 약속했어요? 그래서 오라 해야 가는 거지. 한국처럼 아무나 가가지고 일 보겠습니다. 이거 거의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약속은 필요한데 좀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고 하는 게 좋다. 약속 없이는 일이 안 되니까요. 예. 그럼 무슨 약속을 해야 하면 좋을까? 예를 들면은 하나님을 내 인생의 첫 자리에 두고 살겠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상번제 드린 것처럼 첫 시간 하나님께 헌신. 그렇죠? 잠자리에 들 때도 하나님 앞에서 마무리. 뭐 이런 거죠. 일주일의 첫날은 언제입니까? 그게 안식일이거든요. 그래서 육 일은 내가 살지만 하루는 하나님 날이다. 먼저. 소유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십의 일이죠. 부담스럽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여간에 전부를 주셨다. 생명을 주셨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내 주인이다. 가장 중심이고 하나님 먼저 첫째에 모셔. 이런 서원은 필요하지요. 그걸 안 하면 사람 말 듣고만 따라가니까. 그때그때. 하나님이 내 인생의 중심입니다. 주인입니다. 가장 귀한 분이고 그분 뜻은 받들어야 돼. 뭐 그런 거예요. 예. 이 서원과 약속에 우리 삶에 중요한 것이 결혼이에요. 결혼은 꼭 서약해야 되고 그대로 헌신해야 되지요. 그게 안 되면 둘이 살면서 헌신이 안 되면 갈등이 많지요. 언제나 결혼 서약은 다시 생각해야 돼요. 또 그런 서약이 없이 한두 번 만나다 끝나는 거지. 어떻게 계속 같이 살아가겠어. 결혼할 때 그런 약속도 하고 서약도 안 하고 그냥 결혼될 수는 없잖아요. 서약 없이 되는. 또 여러분 직장에 들어가거나 임무를 맡거나 직, 직책을 맡을 때 서원한다니까요. 반드시. 대충 하고 내 멋대로 하면 안 되니까 충성할 것을 서약하고 드리는 겁니다. 그걸 안 하면 일이 안 되지. 자, 자발적인 약속. 아까 말한 첫째 자를 드린다. 그런 거죠. 절기를 드린다. 우리 자녀들 네 좋을 대로 큰 편할 대로 세상 따라서 뭐 그냥 망가지는 거예요. 잘못하면. 세상 천지가 죄니까. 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라. 성경에 그랬잖아요. 먹어도 마셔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 하나님 기쁘게 한다. 그런 뜻 아닙니까? 나실인 어린아이 때 바쳐요. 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바쳐지는 거예요. 그리고 모두 지켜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키우는 겁니다. 예.
이 필리핀은 스페인을 한 사십 년 영향을 받았죠. 지배를 받았고 그뒤로 또 백 년 미국 받았지요. 그러니까 스페인은 아주 거의 천주교예요. 왜? 스, 스페인이 천주교니까 필리핀이 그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가보면 성당은 엄청 크게 잘 지어놨어요. 그거 신부님들 대단한 그 파워가 있어요. 천주교는 그럽니다. 근데 신부를 만드는 과정, 그 면에서 읍에, 주로 읍이지, 읍에서 제일 어, 모범생이고 잘생기고 집안 좋고 어, 믿음이 있는 그 아이 딱 선정해요. 너는 사제의 길을 가라. 가장 명예롭게 봐요. 귀하게 보고. 사람을 축복한다는 건 귀하지요. 그래갖고 전부 우대를 하고 특별하게 대우합니다. 그러면서 그 아이를 세워나가요. 그 아이는 참 왕자처럼 특별 대우를 받고 자라지요. 그러면서 이 길이 존귀한 길이고 하나님의 종이 되는 길이고 그렇게 세워지는 거예요. 물론 천주교 신부는 결혼 안 한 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내가 보기에. 그런데 모두 사람들이 그렇게 위하니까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어, 한국은 그런 제도가 별로 없지. 그리고 그냥 공부가 잘 안 되고 좋은 대학 못 가면 신학교 가거라. 할 것 없으면 신학해서 목회해라. 뭐 이렇게 되기 쉽거든요. 또 어디 가서 뭐 팍 망해갖고 그냥 아파갖고 그냥 이제 죽게 되면 아무도 하나님께 헌신해야 될란가 보다. 뭐 이래가지고 죄종된 경우도 있고. 그 좀 다르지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 드릴 것은 최고 좋은 걸 드려야 되잖아요. 귀한 걸 드려야지. 귀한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아, 근데 우리 사람들 마음에 공부 잘하고 똑똑하고 잘생긴 아들은 세상에 돈 벌러 가고 좋은 직장 보내고 싶고 아프고 그냥 건강도 별로 없고 그냥 하나님께 안 바치면 삭가 죽고 그러면 너 주일해라 이러니까 좀 그것이 안 맞지 않습니까? 예. 과일을 따도 뭐 뭘 해도 제일 좋은 것을 먼저 어른을 드린 것처럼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그 자녀를 바친다는 거 귀한 거예요. 그 목회자 해본 사람들이 보통 자식을 목회자 하려고 그래요. 내가 보기에 목회자 뭐 시골서 목회하면서 뭐 대접도 별것도 없고 대우도 못 얻고 힘들어. 그래도 힘이 들어도 보람이 되면, 예, 보람이 되면 하나님이 그게 좋은 거예요.
어차피 세상은 그렇게 막 편에, 편에 빠져도 그것도 문제예요. 할 것 없이 날마다 그냥 물 놀고 먹는다. 아, 상팔자 같지만요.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뭔가 보람 있는 일을 해야 돼요. 좀 헌신도 해야 돼요. 그게 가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여호와께 서원하는 게 좋다. 그래서 우리 에, 어제 그제 뭐가 있어요? 상번제가 있고 안식일이 있고 그렇죠. 첫날 초하루 하나님께 헌신하고 절기에 헌신하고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십일조 헌신하고 막 그런 거. 그래서 하나님 뜻을 따르겠습니다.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 기쁘시게 하겠습니다. 아주 귀한 거죠. 또 우리 요즘 시대에 깨끗하게 살겠습니다. 뭔가 구별을 안 하고 막 더러운 걸 만지고 더러워져서 문제 있잖아. 그래서 깨끗 청결을 유지하겠습니다. 분리되는 삶이죠. 중보기도 중요하지요. 막 멸망하고 심판받는데 중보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이 용서할 때 그 심판과 질병이 그쳤다. 뭔가 하나님께 사죄의 기도, 속죄의 기도, 그런 기도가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죄, 다 하나님의 진노고 심판이니까 죄를 속죄할 때 또 병이 먹기 시작했다. 뭐 뭔가 이 땅에 죄가 많은 만큼 누군가 그 죄를 위해서 짊어져 지고 속죄하고 중보하고 그런 게 필요한 시대다. 그 나실인처럼 어느 기간 정해서 할 수 있죠. 그래서 머리도 깎지 않고 어, 뭘 안 마시고 뭐 이렇게 지금 어느 기간 하는 거죠. 불교 국가는 거의 한 스님으로 일생은 안 바치지만 청소년 시기에 바쳐지는 걸 유행으로 알죠. 다 가서 절에 살면서 새벽 네 시면 일어나서 예불 드리고 아침밥은 얻으러 가지요. 그럼 거기 나라는 밥 주는 것이 그냥 보람으로 알아요. 그래서 밥 해갖고 와서 수십 명 스님들 지나가면 한 점씩 띄주지 않습니까? 이제 그거 가서 지금 아침 먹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날 먹는 거예요. 보시로 생각하는 거지. 왜 젊은이들이 그럴까? 공부가 뭐냐? 불경을 외우는 거예요. 어.
자, 우리 젊은 시절에 방황하기 쉽고 쉽게 친구나 세상에 물들기 쉬운데 바치는 것 좋은 거죠. 하나님을 위해 살도록 하는 거. 그래서 한나처럼 뱃속에서부터 바쳤고 사무엘처럼 드려서 귀하게 사무엘이 나실이니까 괜찮다고 봅니다. 그러나 지키는 문제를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에 약속했으면 이것을 하겠습니다. 이걸 안 하겠습니다. 그랬다면 지켜라 그 말이죠. 말을 지켜라 그 말이죠. 그래서 자기 입으로 했던 말, 자기 약속했던 건 지키는 게 좋은 사람이다. 그래서 서원하고 지키는 것이 자기를 업을 시키는 거예요. 매다는 거지. 자, 내일 어디서 만납시다. 내일 그 시간은 딴, 딴 걸 못 하잖아. 거기에 매이는 거지. 그렇게 해서 뭔 일이 되는 거예요. 우리 계약합시다. 언제 만납시다. 만나야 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약속은 먼저 그렇게 매임이 되지요. 주일날 하나님하고 약속이 있어요. 그날 딴 데 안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이면서 되는 거예요. 직장도 마찬가지죠. 어. 자, 그래서 오늘 약속은 지키는 게 좋고 감당 못할 것 입으로 함부로 해서는 안 되지만 서원하면 지켜라. 어리석은 서원의 하나가 입다의 서원 아니에요. 예, 그래서 입다가 후회했지만 그들이 했다. 자, 그래서 이 절은 남자가 서원했으면 지켜라 그래요. 그렇죠? 예. 근데 삼 절에 결혼하기 전에 만약에 지가 했어요. 근데 그것은 아버지가 허락하면 하는 거고, 아무 말도 안 해도 하지만 아버지가 안 된다 그러면 그 서원은 무효가 된다. 안 지켜도 된다 그런 말이죠. 그것도 뭐 말일까요? 예를 들면 자식이 나 어디 선교사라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서원을 했어요. 또 뭐 분에 넘치는 헌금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부모가 결혼 아직 안 했으면 야, 너 안 된다. 어, 네 결정이 아직 부족하다. 뭔가 가족 공동체에서 협의하고 인정하고 그렇게 해야지. 지가 마음대로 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되지. 가정의 질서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정 공동체 질서가 중요하다.
결혼하기 전에는 부모의, 요즘 애들이 부모의 허락 없이 지멋대로 한다는 거, 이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반드시 그 공동체에 가면은 그 가장이든지 권위자의 허락, 협의가 있어야 된다. 그거 안 돼. 이런 거지요. 예. 근데 아무 말도 안 했다. 말했는데 응답이 없으면 하나님께 반드시 가장은 뭔가 책임지는 말을 해줘야지. 듣고도 아무 말도 안 했으면 허락으로 알고 네가 해야 되고, 하지 마라 그러면 안 해도 된다. 그건 죄가 안 된다. 그런 말이지. 또 하나, 결혼한 여자가 나오지요. 육 절에 결혼했어요. 서영, 서원했어요. 남편에게 말했어요. 남편이 듣고 가만히 있으면 그대로 좋지만 남편이 안 된다 그러면 그 서원은 무효가 된다 말이에요. 자, 결혼했는데 내가 어디 산에 가서 어? 며칠 기도하겠어. 뭐 이렇게 하고 집을 나가서는 곤란하다 그 말이에요. 가정이니까. 내가 하나님께 서원했는데 네가 뭔가 하나 이러지 마라 말이야. 가정을 이뤘으면 가정 공동체 권위 아래서 협의하고, 그렇죠? 허락받고 당연하지요. 가정에도 머리가 있어야 되고, 그렇죠? 협의해야 되고, 이 질서가 꼭 중요해요. 예. 그래야 남자는 책임을 지려고 그러고 어, 헌신하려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성경에 그러잖아. 고린도전서에 분방하는 것도 협의하고 해야지. 남, 남의 난 딴 데가 작아서 뭐 이렇게 해서 거절한 것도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구 절에 과부나 이혼한 여자에서, 여기는 이제 남편이 없잖아. 그러, 그러면 맹세했으면 그대로 해. 그건 하나님하고 관계니까. 그러나 십 절 결혼한 여자가 했어. 남편이 아무 말도 안 하면 하고 남편이 허락 안 하면 그 약속은 무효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가정 안에서는 자녀들은 부모의 권위 하에 있을 때, 결혼해서 남편의 권위 아래 있을 때 그렇게 해라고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공동체의 중요성, 가정의 중요성, 특별히 서로 그렇게 의논하고 합의하고 허락받고 중요하다. 그냥 나 혼자 그냥 뭐 저질러 놓고 나 혼자 하고 그것은 옳은 일이 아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같이 살아가니까 당연히 그래야죠. 헌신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그 아버지나 남편은 뭔가 책임 있는 결정을 해줘야 돼. 그렇죠? 못 들은 채 본체만 채 그건 좀 그래요. 잘했다, 좋다, 같이 하다 하든지, 이건 좀 더 다음에 하자 이렇게 하든지, 뭐 안 된다 하든지 뭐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결정하는 게 참 중요해요. 사실 모든 건 결정이에요. 결정 하나만 아무것도 안 돼요. 오늘 내가 뭐 말하지, 어디 가지, 뭘 하지, 뭘 먹지, 다 결정이에요. 합의해서 하면 더 좋고요. 예. 그래서 책임자란 말은 그만큼 결정을 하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 서원에 대해서 뭐다로 서원에 하지 말지 그래요. 아까 말했죠. 중요한 모임을 친구하고 약속했어. 중요하니까 하지. 중요한 사람이니까, 중요한 만남이니까 약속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소중한 분이면 하나님께 약속은 해야지. 주님 뜻을 가장 먼저 귀하게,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고, 그, 당연히 그거 중요하죠. 세례가 그거예요. 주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주님 뜻, 뜻만을 받들겠습니다. 과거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던 것, 이건 다 접겠습니다. 결혼도 그거지. 내 마음대로 살려면 결혼 안 해야죠. 헌신합니다. 이게 결혼이죠. 하나님이 중요한 분이면 뭔가 약속해야 되잖아요. 막 무리하게 못할 것 하고 막 남 들으라고 잘 믿는 것처럼 그렇게 말할 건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좀 깊이 자신을 드리는 그런 서약이 특별한 관계, 함께하는 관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아침 여호와께 서원하자. 민수기 육 장에 나왔어요. 안 드리면, 안 드리면 자꾸 헛군데로 갑니다.
가서 뭐 엉뚱한 사람 만나고 엉뚱한 일에서 결과가 뭐가 있겠어요? 잘못하면 죄의 도구, 죄가 쓰기 쉽죠. 헛짓거리하고 지내기 쉽죠. 그래서 하나님께 경건의 시간을 약속해. 말씀 일과 약속해. 중보기도를 약속해. 그렇죠. 최소한도 그 정도에 주일 성수는 약속해. 그렇지 않습니까? 소득의 십일조 헌신을 약속해. 그럼 나는 드렸는데 뭐가 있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든 힘을 주시든 기회를 주시든 주신다고 그러잖아. 하늘에서 주신 것이 있으면 큰 힘이 있는 거예요. 큰 생명의 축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 없고 나만 한다고 그래. 그거 하면 금방 떨어지고 소진되고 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 승리하려면, 복을 받으려면 하늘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헌신하는 것, 하나님께 약속 드리는 것, 약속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 시대가 진노와 심판, 뭔가 죄에서 회개 운동이 있어야 되고 중보기도 운동이 있어야 되고 거룩하고 깨끗한 운동이 일어나야 되고 죄를 사하는 사죄 운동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 일을 위해서 시간과 몸과 정성을 바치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한다고 봅니다. 예. 특별히 우리 젊은 세대들, 그래서 내가 헌신자 학교를 해보자. 선교를 위해서, 뭔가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한번 바쳐지는 그런 사람들이 나오면 좋겠다. 기도하겠습니다.